대한민국의 소설작가 고도원. 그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작가 중 한 명으로서 다수의 소설과 에세이 속의 사회, 경제, 정치 등의 현실적인 사회 문제를 글로 다루며 생생하고 예리한 문체로 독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. 현재 그는 다양한 언어로 고도원 작가의 글을 국내외 약 사백만 명의 아침 편지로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보내주는 아침편지문화재단의 이사장으로서 자리 잡았으며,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러한 고도원 이사장의 아침편지문화재단과 저희 아이피샵이 업무협약을 맺게 되었습니다. 음악을 듣기만 해도 수익이 창출되는 MPS 솔루션을 아이피샵이 공급, 그리고 고도원의 아침편지에서 흘러나올 비지엠과 깊은 산소공달샘 내 방송 음원 등에 적용시켜 이를 통한 시너지를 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아이피샵과 아침편지문화재단, 앞으로의 행보가 궁금하네요. 다양한 지식 재산 콘텐츠의 가치를 실현시키는 아이피 통합거래 플랫폼 아이피샵이었습니다.